헐! 안녕하세요, 우리 태준아기 여러분. 오늘은 팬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도 들어보고 여러분의 소원도 직접 제가 들어주려고 이렇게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채팅창에 소원을 말해주시면 짠! 와우!
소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든 달려가는 태권트롯맨 나태주입니다.
이 미니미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바로 이렇게 나태주 미니미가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주러 갈 겁니다. 아, 지금 채팅창에 많은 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오빠, 저 이제 모자 하나만 쓰고 다니려고요. 나태주의 사랑, 해트. 이걸 들은 나태주 <laughs> 기분은 정말 대햇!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빠 샴페인 같아요. 나를 취하게 하는 샴페인. 아, 그리고 지금 밑에 보니까 저한테 또 신청을 해주신 분이 오셨네요. 태주님, 저희 엄마가 뒤늦게 나태주님 덕질을 시작했어요. 매일매일 나태주님 영상을 보면서 홀딱 빠져있는데 엄마를 위한 일 인 공연이 가능한가요? 먼저 저를 좋아해 주시는 우리 어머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어머니를 위한 일 인 콘서트. 오케이, let's go!
이거 봐라, 나태주, 나태주.
그래, 나태주 알아.
아, 아 그럼 얘는.
그렇게 좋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 왔어요.
어머, 얘. 나태주! 어머머머, 웬일이니?
엄마.
난 몰라. 웬일이니? 저거 봐. 어머머머, 발차기 하는 것 봐.
저 어떻게 저렇게 하지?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아, 멋있다.
진짜.
쉬지 않고 달려 들려 들려 인생 열차. 오! 아, 사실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모습 보니까 아, 진짜 저까지 기분이 너무 좋네요. 여러분 보셨죠? 진짜 레알 찾아갑니다. 또 여러분 뭐 해드릴까요? 아, 요거, 요거 괜찮다. 형, 저는 여덟 살이고 태권도 선수가 되는 게 꿈인데 형한테 태권도 배우고 싶어요 라고 여덟 살, 여덟 살 친구가 또 저한테. 그럼요, 컨셉 태권도잖아요. 가능하죠. 나태주 미님이 준비돼 있습니다. 스파르타식으로 한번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아, 아유, 왜 이거 진짜.
헤이 헤이, 여기 봐요.
나태주 형인가? 아, 거기서 뭐해요, 나태주 형. 빨리 와요.
짠! 발차기 준비! 하! 자, 뒤에 발 무릎을 접어서 차고 다시 이렇게 돌아오면 됩니다. 하나! 둘! 자, 오른손 주먹을 나가면서 돌리면서 이렇게 지르면 됩니다. 지를 때 같이 기합. 하나! 어이! 둘! 어이! 셋! 어이!
잘했어요.
아?
네, 그럴 줄 알았어. 나태주랑 함께 하면은 쉽지 않습니다. 땀 엄청나게 흐르고 있을 거예요. 예? 자, 그 와중에 지금 채팅도 태주님은 계란 사면, 아, 요런 것도 나왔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세요. 태주님은 계란 사면 스물아홉 개죠? 왜일까요? 한 계란 없으니까. 어, 진짜 어, 너무 감사드리기도 한데 제가 진짜 배우네요, 진짜. 코로나 끝나면 콘서트 갈래요. 진짜 빨리 오세요, 제발. 사실 뭐 요즘이 시국이 시국인지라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실 것 같은데 코로나 이제 사연에 얽힌 신청분을 제가 하나 뽑았습니다. 코로나 전엔 회사 내에서 미친 텐션을 자랑했었는데 재택근무로 인해 텐션이 확 떨어졌습니다. 제 텐션 좀 한번 확 끌어올려주세요 라고 저한테 이렇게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너무나 힘든 시기를 걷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힘내보자는 의미로 여러분 다시 한번 텐션 let's go 한번 해서 올라가 봅시다. 끌어올려 올려.
안녕하세요, 태권트롯맨
뭐야?
나태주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코로나십구 이겨내보아요.
나태주 씨. 오, 야, 오.
화이팅!
<laughs>
뭉쳐보자. 우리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뭐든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와 내가 마음을 뭉치면
대한민국
힘을 내자, 힘을 내자, 힘을 내 대한민국아.
이 시련을 잊고 우뚝 서보자. 야, 여러분, 아니 진짜 노래만 들어도 힘이 나지 않습니까? 우리 신청자분도 지금 표정이 굉장히 밝아지셨어요. 지금 완전히 그냥 빛납니다. 아, 나태주와 함께해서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강이 보이면 river view, 바다가 보이면 ocean view, 나태주가 보이면 I love you <laughs> 받으세요. 아, 지금 계속해서 뭐 소중한 댓글들을 많이 올려주고 계신데 또 제가 아쉽게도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를 하고 여러분들하고 이제 빠이빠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디든 갈 수 있는 나태주 미니미는 여러분께서 소환할 수 있게 두고 갈 테니까 제가 보고 싶을 때마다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얼른 또 봬요. 사랑합니다. 안녕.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든 달려가는 태권트롯맨 나태주입니다.